또박또박 나온다면 지금하고 같을까요? 달라질까요?
달라집니다.
달라지죠? 그때 우리 회사를 몰랐던 사람도 있지만 우리 회사에 왔다가 또 해약하고 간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그걸 아는 날부터 설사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약속한 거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단지 시기가 조금 늦어질 수 있고 그런 건요. 이 큰 사업을 하려면 하늘의 도움을 좀 줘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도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가 전화위복이 됐어요. 다시 얘기하면 아까 EDC를 통해서 돈을 받아준다 그랬죠?
예.
그 전에 세비안을 통해서 받아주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새끼들이 사기꾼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문을 닫았어. 그러니 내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지킬 길이 없게 돼버렸는데 하늘이 도와서 저런 회사를 또 때에 맞춰서 딱 보내서 가만히 내가 검토를 해보니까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겠다 해서 여기에 지금 등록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세비안이라는 회사가 없어지니까 내가 지금 목표점을 잊어버렸을 때에 미국의 어마어마한 회사를 좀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예전에는 사비안이라는 회사에서 그저 돈만 받아주는 게 우리 회사의 전체였어요. 지금은 얘기가 완전히 달라져서 우리 회사가 이제 미국 뉴욕과 LA에 서버를 두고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20% 캐시백 사업을 할 수 있는 본사가 되게끔 길을 열어줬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똑같은 100만 원을 투자했던 게 값어치가 지금 100배 달라지게 생겼어요. 이것도 복이에요.
복이에요, 진짜.
그 다음에 저희 회사가 다단계 회사 아니라고 내가 말끝마다 얘기하는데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여기 오시는 분들이 사람 좀 데려오세요 그랬더니 내가 한 분 전화 거는 걸 이렇게 들었는데 아이 글쎄 다단계 회사는 아니야.
그 뭐 하는 회사야? 그렇게 물어보는 것 같아. 아니 나도 자세히 모르는데 와서 들어봐. 이래가지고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 얼굴 깎아먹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그걸 확실히 알고 나면요, 어깨 딱 펴고 와봐. 난 지금 이 회사 투자했는데 대박 날 것 같아. 너 안 하면 진짜 손해 난다. 와서 들어봐. 듣고 싶으면 듣고 말고 싶으면 말어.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우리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설명도 못하고, 그러니까 본인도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올 때마다 와서 물어보는 게 회장님 돈 언제 나와요? 그 소리만 해.
아이고 깝깝해.
아니 여러분들 애를 배도 몇 달 있어야 돼.
10달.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한테 자꾸 재촉하면 도와주는 거예요? 뭐예요? 그게?
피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저희 회사는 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성공하는 파트너스 그룹은 합법적인 사업을 지향한다.
합법적인 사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EDC에서 돈 받는 건 전 상관 안 합니다. 근데 앞으로 우리 회사를 통해서 돈을 버는 거는 여러분들 전부 다 우리는 국세청에 보고할 겁니다. 대한민국 국세청에. 그럼 여러분들 세금 내고 싶으면 내세요. 근데 얼마 안 돼요, 세금은.
네.
여러분들이 세금을 내고 우리 회사가 수익 나오는 거 대한민국 정부에 세금을 내면 합법적인 사업이에요, 불법적인 사업이에요?
내야죠. 합법적인.
그럼 합법적인 사업을 해서 여러분들 손자, 손녀들도 우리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게 좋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명예 완전히 회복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다니시면서 자식들한테 얘기하면 지금 자식들이 귀 기울여요, 안 기울여요?
맞습니다.
안 울려요.
그런데 성공하는 파트너스라는 회사가 대한민국에서 TV 광고도 나가고 지하철역 광고도 막 나가는 회사에 그때 내가 거기 투자를 했던 주주라면 손자 손녀들도 깜짝 놀라는 거죠. 에?
예. 우리가 아주 큰 브랜드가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니들 내가 거기 20년 동안 다닌 노하우가 있으니까 그런 회사 찾은 줄 알아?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돼.
튕겨야지 이제 그때는 이제 뒤집혀가지고 우리가 이제 튕겨.
그죠? 그래서 저희 회사는 합법적인 회사를 갈 거예요.
제대로 해야지 이제.
그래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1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한국이 성공하는 파트너스 그룹 회사이다.
영어는 빼고 그냥 2번 읽습니다. 시작!
미국 뉴욕에 회사를 설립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회사가 성공하는 파트너스 그룹은 한국에 있는데 미국의 회사를 하나 차릴 거예요. 그 회사가 이제 서버를 두고 전 세계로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우리 회사에 여러분들이 그 회사의 주주야. 아시겠어요?
예.
한국에 있는 회사만 주주만이 아니라 미국에서 전 세계를 상대하는 회사에 여러분들이 주주가 되는 거예요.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업자 등록증 다 내야 우리한테 가입하게 할 거예요. 세금 보고를 하게 할 겁니다.
네.
그리고 한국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우리가 비록 여기서 조그맣게 시작했지만 이제 전 세계로 20% 캐시백이라는 걸 가지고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이제부터 우리 회사가 그전에는 여러분들한테 내가 뭐라고 강연을 했냐면 20% 캐시백을 자영업하는 사람들한테 주면서 그 사람들을 우리 쇼핑몰로 들어오게 해서 도매 쇼핑몰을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도매상들도 들어오고 생산 공장도 들어오고 그러면 우리가 쇼핑몰을 운영해서 남는 돈에서 또 수익금의 일부를 준다 그랬죠.
예.
그래서 우리 회사는 20%
캐시백.
캐시백과 쇼핑몰만 있는 회사였어요. 그죠? 근데 지금 아이템이 몇 개예요? 이게?
네 개.
네 가지, 두 가지가 늘었어. 그럼 두 가지가 지금 뭐가 늘었냐? 이게 늘었어. 이게 늘었는데 보세요. 요 카드는 어떤 카드냐? 첫째, 미국에 있는 은행에서 발행한 카드입니다. 이제 이 카드를요, 우리 회사가 이제 정식으로 다 되면요, 15일 안에 여러분들이 다 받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우리 회사 로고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우리 회사 이름 들어가 있죠?
예.
근데 이게 무슨 카드예요?
비자 카드.
우리 회사가 발행한 카드예요. 물론 미국에 있는 은행이 발행을 해줬지만 우리 회사 로고가 들어간 카드를 여러분들이 받습니다.
예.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첫째, 미국에서 발행한 카드다. 자, 요걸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미국에서 발행한 카드다. 두 번째, 한국에서 발행한 카드는 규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나가서 못 씁니다. 꼭 은행에 가서 내가 이번에 어느 나라를 가니까 그 나라에서 내 카드가 통용되도록 해 주십시오. 그러면 은행이 그 나라 열어주면 거기 가서 씁니다. 근데 전 세계 아무 데 가서나 못 씁니다. 근데 이 카드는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카드입니다. 미국에서 발행한 카드는 그런 규제가 없습니다. 세 번째, 뭐가 있느냐? 이 카드가 미국 은행에서 발행한 카드인데 여러분들이 한국에 있는 은행에서 내 카드에다가 돈을 입금시킬 수가 있어요. 최초입니다.
이 카드 가지고.
아시겠어요?
네.
이거는 지금 어마어마한 거예요. 미국 은행이 발행한 카드는 미국에 가서 돈을 입금시켜야 되는데 한국에서 입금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한국. 대단합니다.
아시겠죠?
예.
네 번째, 이 카드는 전 세계로 돈을 와이어 트랜스퍼라서 쑥쑥쑥 보낼 수 있는 카드예요. 다시 얘기하면 내가 이 카드를 두 개건 세 개건 받아. 하나는 미국에 유학 가 있는 애한테 보내. 그러면 내 카드에서 미국에 있는 자녀 카드로 1분 만에 여기서 돈을 저 카드로 옮겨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찾으면
지금 은행을 통해서 하면요, 어떨 때는 3일, 3, 4일 걸리죠?
네.
네, 그렇게 걸립니다. 네, 그런데 이거는 얼마 만에? 1분 만에. 만약에 중국에서 나오신 동포가 여기 있는데 돈을 벌어서 중국에 지금 돈을 보낼라 그래. 그러면 돈을 은행에 가서 저쪽 그 사람 은행 구좌로 또 보내줘야 돼. 그죠?
네.
수수료도 많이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근데 내가 카드 하나 만들어, 카드 몇 개 만들어서 하나를 중국에다 보내.
지금 한국 몇 개 만들어져요.
그리고 여기서 이 카드에서 이 카드로 돈을 쓱 하고 1분 만에 옮기면 1분 후에 그 사람이 돈 쓸 수 있어.
아시겠죠?
네.
이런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얼마까지냐? 하루에 2,500달러. 2,500달러면 얼마야, 한국 돈?
한 3억
한 280만 원. 한 달에 4만 달러까지. 4만 달러면 얼마예요?
500만.
한 4,500만 원까지 보낼 수 있어요. 괜찮죠?
예.
여러분들이 돈을 부지런히 벌어서 4,500만 원 정도 어디 보낼 수 있어요. 또 뭐가 있느냐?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앞으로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지금 이제 잘 들으세요. 지금 여러분들은 돈 안 내고 돈 우리 회사가 벌어주면서 기가 막힌 정보를 제가 지금 다 무료로 제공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인류가 태어나서 어떻게 진화돼 왔느냐를 보면 처음에 원시 시대는 쌀 가져가서 옥수수하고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그랬어요. 예.
그걸 무슨 시대라고 그래요?
물건 물물 교환.
물물 교환 시대예요. 그죠? 그러다가 동전이 나오면서 이제 쌀은 이 동전에 얼마, 동전 5개, 옥수수는 동전 1개, 이런 식으로 화폐라는 걸 쓰기 시작했잖아요.
돈으로.
그게 지금까지 쓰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랬는데 한 30년 전에 뭐가 나왔어요? 이 플라스틱이 나오기 시작해요. 카드란 놈이. 그래서 지금은 현금과 카드를 동시에 쓰는데 카드 쓰는 게 점점 커지면서 현금 쓰는 게 줄어들어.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정부에서 돈 이제 얼마씩 인세 안 해요. 팔 필요가 없어.
카드 쓰니까 다 세금 다 올라가네.
대한민국에서 얼마짜리를 제일 많이 인세하는지 아는 사람? 얼마짜리를 제일 많이 인세할까요?
5만 5만짜리.
예? 왜 그럴까요?
5만짜리 나고 돈도 나고.
예?
김영삼 법, 금명상 법.
그렇죠. 근데 그 5만 원짜리가 찍어도 찍어도 부족해. 어디 들어가서 자꾸 쌓여.
나무 안 나오잖아.
예?
나무 밭에 묻어서 그래.
그래서 카드가 점점 점점 많이 쓰이는 시대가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카드를 점점 많이 쓰는 시대에 카드 쓴 거에 20% 준다는 거예요.
예.
방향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
예.
그런데 요 다음이 뭐라 그랬어요?
코인 시대라고.
네.
지금 벌써부터 코인으로 무역을 한 무역 대금을 지불해주는 시대가 왔어요. 그래서 중국이 코인을 제일 많이 갖고 있어요. 왜? 물건 수출을 많이 하니까. 코인으로 받으면 은행으로 통해서 받는 것보다 기간도 짧고 수수료도 작잖아. 이게 가상화폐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우리 회사에서 이제 코인에 대한 걸 많이 가르칠 거예요. 그런데 이 코인 거래소라는 데가 있어요. 한국에는 야피존도 있고 코인원도 있고 빗썸이라는 데도 있고 그런데 그 코인 거래소에서만 코인을 거래할 수 있어요. 그럼 코인을 거래하려면 코인을 내가 사야 되잖아.
네.
그죠?
네.
그 현금을 주고 사야 되는데 은행을 통해서 코인 거래소에다가 돈을 집어넣으면요, 72시간에서 94시간을 못 써요. 아시겠어요?
미쳐.
빗썸은 72시간, 야피존은 94시간인가를 돈을 못 써요. 내 돈을 갖다 넣어놓고도 당장 그 돈으로 코인을 못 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 카드가 어떤 카드냐? 이 카드는 코인 거래소에서 바로 코인을 살 수 있는 카드예요. 여기에 돈만 있으면 바로 산단 말이에요. 코인을. 그게 달라. 그런데 대한민국에 있는 데서만 사느냐? 아니고 전 세계에 있는 코인 거래소에서 이 카드에 있는 금액은 아무 때나 코인을 살 수 있는 카드예요. 이게 일반 그냥 카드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네.
또 한 가지. 이게 계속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 카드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시시한 그냥 카드 같아서 내가 안 잡아와요. 내가 왜 미국 갔다 오면서 그냥 방방 뛰고 좋아했냐면 이런 거를 어디 가서 만나요. 내가 미국에 35년을 살았고 사업을 했고 미국에 있는 인맥이 있잖아요. 그걸 훔쳐가지고 이걸 찾아낸 거 아닙니까? 그걸 지금 여러분들한테 갖다 제가 하는 거고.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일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잘합니다. 아직도 박수 안 치는 놈은 너 그래 조금 더 두고 보겠어. 지금 그거죠?
아니야.
아, 이럴 때 박수 한 번씩 쳐주면 손가락에 뭐 생깁니까?
아니, 자신이 건강한 거예요. 다시 한번 자축 박수 엄청나게 크게 하죠.
자, 마지막으로 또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은행에 돈을 갖다 넣었어. 근데 은행이 망했어. 그럼 얼마까지 보상받을 수 있어요?
5천만 원.
네?
5천만 원.
5천만 원? 맞아요?
네.
이 카드에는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돈 갖고 있어도 돼. 얼마까지 보상받을 수 있냐? 달러로 25만 달러, 한국 돈으로 3억까지 미국의 FDIC 보증보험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괜찮은 카드예요, 아니에요? 우리 회사가 이 카드를 이제 우리 고객들한테 다 할 겁니다. 다음에 또 한 가지, 요게 이제 중요해요. 제가 만난 이 친구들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친구들인데 그놈들이 또 모여가지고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2010년도부터 코인 거래를 해서 코인 차익으로 재산을 어마어마하게 불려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야, 코인을 어떻게 거래를 하느냐 그랬더니 코인을 거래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얘기를 해줄게요. 자, 이 회사 주식을 살라 그래. A라는 회사. 근데 이 A라는 회사 주식이 값이 오를 건지 내릴 건지 알려면 그 회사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그죠?
네.
네. 이 회사가 뭘 만드는 회사인지, 앞으로 뭐를 하겠다는 건지 이런 걸 알고, 아, 이 회사는 값이 오를 것 같아. 그러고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덮어놓고 누가 야, 저 회사 주식 좋대 그러고 갖다 확 질러. 그럼 돈 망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사슴도 산에서 보면 다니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비행기 다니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돈도 다니는 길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20년 전에 저도 한국에 와서 부동산 투자했습니다. 왜? 그때는 부동산 하나 잘만 하면 3배, 4배 남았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지금 부동산 사서 3배, 4배 남길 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그러면 돈이 있는 사람들은 여기다 투자하면 돈을 얼마 벌고 여기다 투자하면 얼마 벌고 돈을 많이 버는 쪽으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그 돈이 어디로 움직였냐면 주식시장으로 움직였어요. 왜? 주식은 잘하면 하루에 한 달에 5%도 벌 수 있어. 그럼 1년이면 몇 퍼센트야? 60%예요.
은행에 넣어봐야 얼마예요? 그죠? 이게 주식시장은 10%, 20% 마진이 있는 시장이야. 근데 부동산에서 이제 돈이 안 되니까 주식이라는 곳에 돈이 다 몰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 돈이 지금 어디로 갈 거냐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요 돈이 다 코인으로 갑니다. 벌써 움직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정부가 막 지금 강제로 막 막아.
예, 그래서.
왜 그러냐? 이 테헤란로에서 코인을 가지고 사기치는 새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살하는 사람이 막 나오니까 정부가 지금 엄청나게 규제를 해요.
지가 허락을 해봐 지네들이 맹꽁이 같은 것들이 살림도 못하면서 법정에서 그 지랄하니까 그렇지.
박수! 우리 저 최정자님을 국회로 보냅시다.
딴 나라 다 하는데 왜 우리나라만 왜 규제를 안
우리는 중국보다 뒤떨어져 있어요.
국회로 보냅시다.
푸냐고 그런 거를.
맞아요.
병신 육갑더라고.
이게 지금 뒤처지는 건데 아무튼 대세라는 게 있어. 전 세계가 지금 코인을 화폐로 인정을 해요.
근데 우리는 예 하고 있어요.
옆에 있는 일본도 화폐를 인정했어요. 다른 나라들이 다 인정하면 대한민국도 할 수 없이 해야 돼. 근데 오히려 우리한테는 잘 된 거예요.
언쟁을 해야 돼.
왜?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더 잡게
예, 지금이
예,
됐어요.
기회예요.
예.
좋게 생각하면 돼.
예.
그러나 돈은 앞으로 코인 쪽으로 다 옮겨갑니다.
예, 맞아요.
이유는 뭐냐? 주식은 10%, 20%밖에 못 버는데 이 코인은 잘하면 한 달에 2배, 3배도 돼.
예, 엄청나요.
그런 시장이란 말이에요.
예.
주식은 대한민국 안에 있는 회사들 것만 샀다 팔았다 해야 돼.
주식은 좀 우리가 할 수 없어요.
근데 코인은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사고 파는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야.
전 세계
그래서 돈은 앞으로 코인 쪽으로 다 몰려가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돼요.
알아야 되죠. 어디 가서 가지고? 이게 문제야. 인터넷에 보니까 이런 정보가 떴더라. 그 정보는 쓰면 안 돼. 그거 믿고 돈 투자하면 벌써 늦었어.
예, 사기다.
항상 막차 타면 안 돼요.
예.
그러면 남이 모르는 정보를 알아야 되잖아요.
예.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제가 만난 미국 회사가 2010년부터 몇 천만 달러, 몇억 달러를 지금 코인에 돌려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버는데 내가 물어봤더니 그런 정보를 돈을 주고 산다는 거야. 그러니까 돈을 주고 산 정보가 좋은 정보일까요? 공짜로 어디서 주신 정보가 좋은 걸까요?
<laughs> 돈 주면 되지.
돈을 준 정보가 정확하지.
그리고 이런 정보를 또 하기 위해서 자기네가 돈을 주는 사람들을 여기저기 막 심어놨어. 그 정보를 취합해서 얘네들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세 가지로 돈을 벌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사람들이 나한테 얼마나 돈 자랑을 하는지 나도 거기 가서 설사 몇 번 했네. 첫 번째는 이 사람들이.